네, 반갑습니다. 김지순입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이제 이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 이 책, 음, 저희가 오늘 피쓰리, 음, 투자 관련으로 이제 아이승환 대표님께서, 어, 이 책에 대해서 이제 막 같이 함께 해독을 해주셨습니다. 엄청, 음, 어, 이십육 년도에 정말 완벽하게 성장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시다면, 음, 어설픈 성공 말고요. 완벽하게, 이제 완전하게 진짜 성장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된 부분은 미국의 영향을 받았죠. 네, 미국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까지 우리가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네, 기술도 좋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음, 돈을 벌 수 있는 그 우리가 민주사회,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로 들어온 게 된 거죠. 그런데 또 한국은 미국의 큰 장점을 또 다 갖고 오지는 못했더라고요. 그 이유를 아시면 좋습니다. 그 이유가 빅바이어가 한국에는 없고요. 한국에는 small buyer, small sell, seller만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뭐냐면 구매자가 큰 구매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판매하죠. 제품을 팔든 서비스를, 제품과 서비스를 판매합니다. 판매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그 구매자의 입장에 맞춰서 구매자들이 또 돈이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만한 가치와 그만한 가격에 정하는 것에서 큰 구매자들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랜트 카돈이 한 시간당 일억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그것 또한 못한대요. 그 정도로 그분들은 그 사람의 가치를 알고 그 사람의 그 필요성과, 그런데 그 사람에게 도움을 받고자 나는 그 사람이 나를 만나줄 이유가 없죠. 그런데 그 돈을 만들어서 그 돈을 쓰고 온다라는 건 그 그랜트 카돈은 안다는 겁니다. 나의 가치를 위해서 또 나에게 그 배우려고 하는 그 태도가 그 행동에 나와서 그 지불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을 쓴다는 거죠. 시간과 그 돈을 쓴다는 거예요. 그게 어, 되게 이 얘기를 들으면 사실 교육에 투자하지 않고 무언가를 찾지 않는 사람들, 무언가 잃을 생각, 잃, 그러니까 얻기만을 원하는 사람들은요, 한 시간당 일억을 번다? 와, 부럽다. 이것만 생각할 겁니다. 그럼 반대로 한 시간에 일억을 투자해서 그 사람과 함께 있겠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은요, 그 구매자, 그 소비자는요, 왜 그 사람에게 그 돈을 투자하면서까지 그 대가 지불을 함으로까지 그 사람과 함께 하려고 하느냐. 분명 그 돈을 쓰는 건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이죠. 그걸 반해야 돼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교육시장에 특히나 그렇게까지 본인의 몸값이 큰 사람들이 없습니다. 왜냐? 음, 그만한 용기도 그리고 그만한 어, 사명감을 가지고 또 일하는 사람도 없고 또 그만한 자신의 내재 가치를 모르기 때문이고요. 또 그 돈을 쓰- 그 가격을 매우는 게 또 그 상대방, 구매자, 그 소비자에게도 그만한 도움을 주는 부분인 거예요. 왜냐? 그만한 자신의 가치와 그 자신의 그런 그 사람들한테 주는 서비스와 그런 노하우, 그런 지혜들이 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줄 것이다라는 거. 그리고 그 돈을 써서 그 시간을 쓰는 그 행동 안에서도 그 사람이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거든요. 돈을 쓰지 않고 배우기만 하고 하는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이 마음을 모를 겁니다. 사실 그 돈을 쓰면 이유가 누군가를 찾는 거죠. 귀인을. 내가 성공하는데 완벽하게, 완벽한 성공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찾기 위한 과정 속엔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작은 실패들, 그러니까 제거해야 되는 것들이 필요해요. 합니다. 무조건. 거의 필요해요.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가 그 기준에 그 투자하는 투자처와 그런 기업을 찾기까지, 그런 기회를 잡기까지는 어, 시간이 걸리고 뭔가 이렇게 그 기준에 맞춰서 찾는데 바로 못 찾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사, 그, 이 기업에 투자하는지 나를 이게 이끌지 뭐 이런 매력이 있는지 뭐 그런 등등을 파악하는 것에서 이 분, 삼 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쉬운 의사결정이 되게, 그러니까 쉬운 결정인 거죠. 이분들한테는 그 결정이 굉장히 빨라요.
근데 그 빠른 이유가 뭘까요? 그 안에 기준과 원칙과 그리고 그 사람들이 찾고자 하는 것들이 또 강하기 때문에 그냥 몇 마디 하고 이런 건 조사나 이런 것들이 보면, 자료나 이런 보고서들을 보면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일반인들은 그냥 돈을 못 벌어본 사람들, 그리고 어느 정도 중산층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무언가 하나 결정하는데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다는 건 잃을 거에 대한 두려움, 본인이 실패할 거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잃지 않으려는 마음의 그 속성, 그리고 현금을 보유해야 하는 것에 대한 그 마음들이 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달라요. 이 책을 뭐 정말 정독해서 막 완전히 다 안다는 것보다 처음 읽으신 분들은 이해조차도 안 되고 키워드조차도 모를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읽으면서 사실 이해가 돼서 읽는 것보단 어, 아, 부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아, 근데 내 생각과 일반 대중의 생각과 이 최고 끝점에 있는 부자들, 투자자들의 생각이 이렇게 다르구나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통장에, 돈에, 지갑에, 카드에 돈이 있는 게 불안합니까? 없는 게 불안합니까? 없는 게 불안하죠. 근데 이분들은요, 현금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요. 현금을 갖고 있다라는 건 본인들이 투자해야 될 적합한 것을 찾지 못했다라는 결과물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생각 자체가 다르죠. 기준도 달라요. 그리고 이분들은 돈이 많을 때 실수한다라는 그 속성 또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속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계속 지갑, 그냥 갖고 있는 보유하는 것을 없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제가 좀 부끄러운 말이지만 제가 교육에 투자를 하기 이전에는요, 저도 통장에 뭔가 돈을 갖고 있는 것 자체를 사실 못했어요. 별로 그걸 원하지 않았어요. 그냥 벌어서 잘 쓰고 그냥 사람들하고 잘 먹고. 왜냐하면 저에게는 결핍이 있었어요. 어떤 결핍? 학창시절에 친구들하고 뭐 먹고 싶은 거, 뭐 살 수 있는 거, 문제집 하나, 뭐 이런 부분들을 어, 부모님한테 이렇게 말을 해서 잘 받아서 쓸 수 없었고, 뭐가 먹고 싶고 막 학교 끝나면 애들하고 뭐 샌드위치든 떡볶이든 먹고 싶잖아요. 그런 걸 자체를 뭐 이렇게 부모님한테 받아서 쓰- 먹을 수 있는 것조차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어 이제 부모님들, 부모님이 저희가 가족이 되게 많았었고 이렇게 잘, 그러니까 돈 관리를 잘 못하는 상황이었어서 그런 뭔가 돈 하나 타려면 되게 이렇게 심장 떨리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뭔가 문제집 하나 사도 부모님이 어려웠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런 결핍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뭘 했다? 돈을 벌어서 제가 이제 돈을 벌어보니까 이제 제가 자유롭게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하고 만나서 먹고 싶고, 그리고 제가 누군가를 막 이렇게 사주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었었으니까, 사주고 그런 게 아니라 맨날 누구한테 꾸고 애들한테 다시 갚고 뭐 이렇게, 아니면 뭐 알바 좀 한다거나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 결핍이 어, 이십 대 때 계속 쓰는 걸로 샀, 살았어요. 근데 무슨 차이냐. 지갑을 제로로 만들고 이 끝점에 있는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도 이야기하잖아요. 돈이 더 많으면 풍요 속에 관리가 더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거기에 더 흔들리는 판단을 한다. 그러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흔들리는 판단을 알고 이분들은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이제 저도 똑같이 지출을 했고 저는 제로로 만들었어요. 항상 늘 제로를 했더라고요. 제가 보면. 그러니까 통장에 잔고를 많이 모아놓지를 않았어요. 근데 보니까 그 경험께 똑같이 제로로 만들어야 그냥 기분이 좋다가도 막 이렇게 그랬어요. 근데 그래서 이분이 하는 말이, 말씀이, 아, 그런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 하는 거. 근데 이분들은 찾았습니다. 뭘 찾아요? 돈이 가치가 있다 없다 추측이 아니라, 어, 이 투자를 해야 되는 우선순위를 갖고 있었어요. 이 돈이라는 건 갖고 있는 게 아닌 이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하는 거를 알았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찾았어요. 평상시에도 찾았고, 찾았기 때문에 그 기회가 됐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찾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 원하지 않는 거, 매력이 있는 거, 관심이 가는 것도 이 분, 삼 분 만에 결정할 수가 있었어요. 왜냐? 찾았기 때문에. 찾지 않은 자들은 이거를 할 수가 없고요. 우선순위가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쉽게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다? 돈을 쓰고 제로로 만드는 이 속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선순위로 그 사람이 찾고 그 사람들이 뭐에 돈을 쓰는지도 중요하다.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엔 결과물이 다르죠. 이분들은 그리고 또 이 투자를 하면서 이 버크셔라는 이 회사, 운영하는 이 회사에 투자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투자자들이 잠깐 스쳐 지나가는 투자자일지라도 그분의 사명감이 뭐였냐면 돈을 절대적으로 이 상, 이 투자자들의 돈을 잃지 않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그렇기 때문에 그 투자자들한테 신뢰를 얻었던 거고, 그 경제적인 위기가 있을 때 사람들이 저쪽이 저거 잘 된대, 이게 저거 잘 된대, 그러면 유혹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경제 악화가 되고 막 주식 폭락했을 때 이분들한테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안정적인 거로 잃지 않는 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신뢰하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주고 갑자기 팍 폭망하는 거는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진짜 투자자들은 오히려 이익 날 땐 많이 나고 안 좋을 때 그래도 지켜줄 수 있는, 와, 그런 곳에 투자하고 싶지 않겠어요? 그러한 마인드로 기업인들이, 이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가 그런 마인드로 사명감을 갖고 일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빅데이, 빅, 빅바이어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내재 가치를 올리고 내가 정말 한 시간당 일억도 벌 수 있는 시장을 만드셔야 됩니다. 한국 시장에는 그게 없어요. 어, 저희 아이스강 대표님이 그 교육시장에서 가장 어, 하이티켓을 강조하시는 분이에요. 제자들에게도 하이티켓을 판매할 수 있도록 그 기술과 그 능력, 그 기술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네. 근데 그 제자들이, 처음 수강생들이 그 티켓을 먼저 구매를 합니다. 그 구매를 했기 때문에 구매 결정력이 곧 판매 결정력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요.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압니다. 근데 매번 만 원, 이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짜리도 고민하고 내가 잃을까 봐 겁나서 결정도 못하고 일주일, 한 달 결국에는 그 기회도 놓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은요, 본인이 판매조차도 못할 거예요. 그 상대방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을 이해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기다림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coughs> 빠르게 결정할 수 있도록 그 <coughs> 도와줘야 하는 게 진짜 도와주는 거고요. 그리고 그런 정체성이 결국엔 빅바이어, 빅셀러인 거예요. <coughs> 진짜 돕는 사람은요, 진짜 귀인은요, 진짜 나의 성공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요, 바로 이걸 명확하게 짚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너가 이거 하면 반드시 성공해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너는 돈을 잃고 어떻게 하면 너는 <coughs> 네가 잃고 뭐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어, 아는 아는 거예요. 알려주는 사람이 귀인이에요. 근데 우리 속성은 어떤 게 있어요? 잘한다, 할 수 있다, 우쭈쭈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런 책 한번 읽어보세요. 위험한 거, 아닌 거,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것들, 그리고 여기에 정부와 사회가, 나라가 얼마나 이 속성을 알고 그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이익을 추구하고 있는지 보여집니다. 사실 이 책을 읽어서 보여진 건 아니에요, 저는. 저는 그동안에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과 함께 하면서 교육을 계속 들었고 계속 교육을 듣다 보니까 보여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지킬 수가 있더라고요. 아, 보험회사의 기업의 음, 저런 상품들, 기업에서 하고 있는 그런 광고들이, 그리고 기업에서 하는 또 뭐 그 광고 속에 있는 멘트들이, 그리고 우리의 뇌리 속에 계속 박히게 하는 그런 인식과 그런 어, 생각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예요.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은행에서나 증권회사에서는 여러분 분산 투자하셔야 여러분들 돈을 아끼실 수 있고 이익을 많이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 상황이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한쪽에서 떨어지더라도 한쪽에서 그, 어, 다른 쪽에서 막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근데 이 투자자들은요, 바보 같은 짓이다 라고 합니다. 그 속고 있다. 그리고 음, 뭐 이제 도박 투기꾼처럼 그런 도박장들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는 저의 모습이 보였어요. 네, 사람들은 그걸 원합니다. 되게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근데 그럼 뭐예요? 비용을 또 놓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에 그 사람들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근데 내가 알고 내가 나에게 투자해서 내가 그거를 잃지 않는 것을 알면요, 굳이 그 사람들 통해 할 필요가 없어요. 내 기준과 내 원칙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음, 계속 저는 여러 가지 이제 제가 배우고 제가 이렇게 함께 깨달았던 것들을 나누고 하는 이유들이 보시면 사실 돈 못 버는 사람들, 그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은요, 중산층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속고 살아요. 기업에, 나라에 그냥 되게 불안 심리가 있잖아요. 사람은 미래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 그러면 그 불안 심리를 가지고 많은 유혹에 또 누군가가 이렇게 저렇게 나의 마음을, 내가 그동안 걱정했던 것들을 콱콱콱 읽어줄 겁니다. 아, 그래, 이 사람이야. 확 들어가서 많이 잃고 사기를 당하고 시간을 버리죠. 그게 왜 그럴까요? 우선순위가 없기 때문이에요. 결국엔 우선순위가 없고, 어, 우선순위가 없고, 음, 집중하고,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선순위가 없는 거. 그래서, 음, 우리의 우선순위를 딱 잡아서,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뭘까? 내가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우선순위가 뭘까? 우선 경제를 붙잡는 게 우선순위 아니에요? 우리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은? 현금 흐름을 따박따박, 내가 만약에 다달이 월급을 삼백을 벌어. 내가 뭐 세일즈를 해서 뭐 수수료를 따박따박 뭐 천만 원씩 벌어. 근데 거기에서 순수익을, 현금 흐름이라는 건 순수익을 보셔야 돼요. 비용 떼고 뭐 이것저것 떼면 내가 순수익이 오백만 원이다 라고 쳐봐요. 세금도 있을 거니까. 그럼 오백만 원을 가지고 그 현금 흐름을, 또 생활비는 또 어떻게 해요? 생활비에서 또 다달이 오백 나갈 거 아니에요? 오백 나가면 그래도 그냥 거기 뭐 생활비가 육백, 칠백 계속 적자만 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빚이 늘어나. 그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뒤로 갈수록. 우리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애들 크면 클수록 돈이 나갈 것들이 천진데 나의 수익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자꾸 줄어든다면 우리의 경제 상황이 나아지겠냐고요. 우리가 원하는 자유가 되어지겠냐고요. 막연하잖아요. 이대로만 되면 안 된다는 거 아는데 근데 방법이 없으니 그냥 막연히 열심히만 하는 겁니다. 막연히. 근데 그 열심히 성공하지 못해요. 완벽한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완벽한 성공을 하기 위해선 부자들처럼, 부자들이 어떻게 어떤 우선순위를 갖고 살았기 때문에 어떤 우선순위를 갖고 집중했고 어떤 우선순위를 갖고 사람과 관계를 맺었고 어떤 우선순위를 갖고 돈을 썼는지를 봐내야 우리가 그걸 따라할 수 있는 거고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기존에 내가 했던 방식은 틀린 거를 증명해 내셨잖아요, 지금. 그 증명해 낸 걸 또 다시 반복하면 바보예요. 미련한 거예요. Small business, small buyer, small seller인 우리 한국이 그렇게 돼서 교육시장에 혁명이 일어나지 않는 거고, 그 교육시장에 혁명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한국 시장은 계속 사람들이 작은 생각에 빠져 사는 거예요. 제가 돈을 쓰는 건 똑같이 썼지만 이 부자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가 돈을 쓰는 것과 제가 돈을 쓰는 것이 완전 뭐 어린아이들이 과자 사 먹는 수준으로 저는 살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의 결과, 빚을 만들어냈던 결과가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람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됐는데. 어, 근데 내가 찰리 멍거와 워런 버핏처럼 이 현금을 어떻게 해서든 자산으로 불리고 어떻게 해서든 이 현금 흐름이 고정수입을 만들어서 그 고정수입이 계속 돈이 돈을 만들어내는 거에 계속 멈추지 않고 찾아냈다면, 그리고 어, 뭐 예를 들어 음, 어떤 회사를 할까요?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 아니면 삼성 주식이라든가, 아니면 뭐 더 큰 회사가 뭐 있어? 제가 주식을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니까. 갑자기 반값이 됐을 때 그 기회를 잡아놓을 수 있도록 내가 뭐 일억, 이억도 아니라 천억, 천, 뭐 조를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면요. 그만한 머니도 갖고 있어야죠. 그만한 기회를 포착할 수 있도록 내가 다 갖고 그런 우선순위가 있었다면 우리가 지금 이런 인생을 살았을까요? 아니에요. 제가 결핍이, 어릴 때 결핍이 있었기 때문에 이십 대 때 그 결핍으로 막 흥청망청 썼었죠. 제가 만약 그런 결핍이 아닌 워런 버핏처럼 이렇게 자산의 중요성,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았다면 전 지금의 결과가 아니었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행동하고 아는 만큼 행동하기 때문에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번 같아요. 빠르게 성공을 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을 찾아야 하는데, 그런 사람을 찾기 위해서 자기가 교육에 계속 찾아내셔야 돼요. 성공하고 싶잖아요. 자유하고 싶고 아이들에게 그런 자유를, 경제적인 능력을, 능력을 그리고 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의 거를 알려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알아야 됩니다. 자꾸 이 사람 의존하고 어 뭐 전문가 의존, 전문가들도요 다 몰라요. 다 거짓이에요. 저 보험을 했었지만 보험에 대해 잘 몰라요.
보험 상품 날마다 바뀌고요. 어, 어떤 게 더 싸고 어떤 게 더 좋은지. 근데 막상 가입을 시켰는데 어, 이 보험사에서 보험설, 보험을 뭐야 보험 이제 청구할 때 어, 되게 양아치 마냥 안 주려고 막 이리저리 빼려고 하는 사람, 그 보험회사들도 있어요. 많아요. 그럴 땐 싸워줘야 되거든요. 근데 모르면 당한다니까요, 설계사들도. 그리고 나 몰라라 하고 본인 또 계약하는데 바빠가지고 여기저기 다니게 된다니까요. 부동산을 한다고 부동산 전문가일까요? 그 부동산에서 잃거나 그러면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전문가다 뭐하다 하지 마시고 본인이 본인 자신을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전체를 다 알 수 없죠. 그러니까 기업처럼 기, 맨, 사람을 쫓지 말고 또 기업을 쫓으라라고 오늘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 의미가 되게 깊은 의미인데, 사람은 변할 수 있고 사람의 가치관이 변할 수 있고 그래요. 근데 기업은, 기업은 함께 협력하고 그 기업이, 그러니까 기업의 대표의 마인드와 이거 정, 그게 중요는 해요. 원칙과. 근데 그 기업을 또 봐내면서 그 기업들, 기업을 따라가려고 하는 부분들도 봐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기업이 혼자 컸나요? 여러 사람과 여러 사람들이 희생하고 고생하고 해서 하나가 됐고, 무슨 팀, 무슨 팀, 무슨 팀, 무슨 팀 해서 그 사람들이 협력해서 하나의 기업, 테슬라라면 테슬라, 뭐 이 버크셔라면 버크셔, 뭐 삼성이면 삼성 <coughs> 등등의 이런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 회사들이 그렇게 되는 거를 봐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협력하는 거에 되게 큰 힘이 있다라고 저희 멘토님이 언제나 말씀을 하시거든요. 혼자선 절대 성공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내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람과 협력할 수 있는 구조를 찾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 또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해요. 나만 그런 사람이 돼서 그 사람 걸 축축 뽑아내는 좀비가 되면 안 되고, 그럼 결국에 함께 할 수 없고요. 그런 신뢰할 만한 사람을 찾았다면 나도 그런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함께 이 찰리몬, 원리 워런 버핏과 찰리몬 것처럼 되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게 상식적이고 도덕적인 사람으로서 함께 어, 성장하는 구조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자유로우려면 투자를 해야 됩니다. 투자로 넘어가야 되는데, 본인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리고 본인 사람 관계에서 다 small buyer들, small seller들하고만 함께하면 결국에는 우리는 큰 돈을 벌 수, 큰 자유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팩트다. 근데 그러려면 결국에 우선순위고 우리가 어, 어떻게 돈을 쓰고 어떻게 시간을 쓰는 거에 우선순위가 또 중요하다. 어, 이 점을 유념하셔서 어, 여러분들에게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어, 그 본인의 성공을 위해서 계속 어, 놓지 마시고 찾길 바랍니다. 네, 잊을 생각, 그러니까 버릴 생각으로 찾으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 싹 다 제거하고 남, 정말 중요한 사람, 귀인을, 그러니까 귀인 찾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 인생에서 정말 함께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귀인 찾기. 그러기 위해선 내가 처음에는 시간, 뭐 당연한, 당연해요. 당연해. 그냥 무언가를 얻으려면 무엇을 내야 돼요. 지불을 해야 되는 건 그냥 상식이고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걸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걸 계속 이해시키고 본인이 행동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